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팔도기계입니다. 오늘은 주식회사 팔도기계에서 판매 중인 휴대용 밴드쏘 중에서 가장 큰 모델인 PDS 이이공 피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판을 살펴보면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 단상 전압을 사용하고 모터 용량은 사백오십 와트, 톱날의 회전 속도는 이십에서 사십팔 엠피엠, 분당 이십 미터에서 사십팔 미터 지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톱날 규격은 폭 십육 밀리미터가 장착되었고 순수 중량은 팔십팔 킬로그램입니다. 팔십팔 킬로그램면 성인 두 명에서 들 수 있는 무게입니다. 그리고 절단 크기는 외경 이백이십 파이까지 절단 가능하고 사십오 도 돌렸을 때는 백 파이까지 절단 가능합니다. 각재일 경우 이백이십에 이백이십까지 절단 가능하고 사십오 도 돌리면 백에 백까지 절단 가능합니다. 각 부분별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DS 이이공 피는 일반 휴대용 밴드쏘와는 다르게 십육 밀리미터 요 폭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이 폭이 십육 밀리미터 톱날이 장착됩니다. 십삼 밀리미터에 비해서 정밀도가 우수합니다. 그 십삼 밀리미터 톱날하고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요 위에가 지금 십삼 밀리미터고 밑에가 십육 밀리미터 톱날입니다. 십육 밀리미터 톱날을 장착하게 되면 톱날이 이제 삐뚤어지는 것이 좀 덜 하기 때문에 빗먹는 것도 덜합니다. 십삼 밀리미터에 비해서 정밀도가 우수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유압 실린더가 장착되어 있어서 하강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휴대용 밴드쏘가 자중하강식 같은 경우 너무 빨리 내려가게 돼서 빗먹는 경우가 많은데 PDS 이이공 피 같은 경우 유압 실린더가 장착되어 있어서 하강 속도 조절이 가능해서 빗, 빗먹는 것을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스토퍼, 여기까지 소재를 밀어 넣어서 같은 길이로 반복해서 자를 때 쓰는 것이고, 그리고 또 상단 바이스가 있습니다. 이걸 돌려서 이제 소재를 위에서 밑으로 눌러주는 상단 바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메인 바이스인데, 메인 바이스도 원터치 방식으로 이 부분을 제끼면 이런 식으로 빠르게 소재를 물릴 수가 있습니다. 소재까지 밀착을 시키고 이 부분 내리고 이 부분을 잠그면 됩니다. 풀 때도 제끼고 그냥 확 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도 절단이 가능한데 각도 절단은 바이스를 돌려야 됩니다. 이 부분을 돌려서 이 볼트를 풀고 이걸 이런 식으로 소재를 돌려서 잘라야 됩니다. 각도 절단은. 그리고 이 부분이 메인 전원 스위치고, 지금 이제 톱날이 돌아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제일 저속, 이 부분이 인버터입니다. PDS 이이공 피 같은 경우 인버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톱날을 세 단계로 조절해서 쓸 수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저속, 서스 파이프라든가 두꺼운 소재 자를 때 저속에 놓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버튼 제가 지금 두 번을 눌렀는데 지금 이 속도가 가장 빠른 속도, 엠피엠이 사십팔입니다. 그리고 이, 이 속도가 중간 속도입니다. 중간 속도. 가장 빠른 속도는 얇은 파이프나 경도가 낮은 소재를 자를 때 빠른 속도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내려가는 것을 보여드리면 이 부분으로 속도 조절을 해서 지금 이제 소재가 없으니까 좀 빨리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가다가 절단이 완료되면 꺼집니다. 지금 이제 자동으로 멈춘 겁니다. 이 브라켓이 이 스위치를 눌러서 꺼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편리한 점은 헤드를 들어 올렸을 때 자동으로 걸리는 락 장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안 내려옵니다. 이 상태에서. 왜냐하면 이 부분이 이제 락 장치입니다. 락. 이 부분 한번 들어 올리면 자동으로 걸립니다. 이 부분이. 그리고 살짝 더 들어 올렸다 놓으면 내려갑니다. PDS 이이공 피 같은 경우 외경 이백이십 파이까지 절단할 수가 있어서 주로 가로등주나 신호등주 같은 외경이 이백십육 파이, 이백십육 파이 되는 파이프 자르기에 적당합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바퀴가 있어서 현장에서 앞부분을 들고 끌어서 이동도 가능합니다. 번쩍 들기는, 혼자서 번쩍 들기는 힘들고, 번쩍 들어서 차에서 올리거나 내리거나 할 때는 두 사람 또는 세 사람에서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감속기도 일반 휴대용 밴드소와는 다르게 엄청 튼튼한 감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톱날을 잡아주는 베어링 같은 경우도 양쪽에서 한쪽 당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섯 개, 열두 개씩 양쪽 다 합치면 스물네 개 베어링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십육 밀리미터 톱날을 매우 견고하게 수직을 유지시켜 줍니다. 이상으로 휴대용 밴드쏘 PDS 이이공 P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